이번 시간 여러 가지 도형을 학습하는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특별히 단원 평가 문제들을 준비해 봤는데요. 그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기초 개념과 또 다양한 문제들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어떤 내용을 다루게 되는 건지 소개해 볼게요.
어때? 내 차 멋있지?
네.
타고 싶니?
네.
이 자동차는 몇 가지 종류의 도형으로 만든 걸까? 맞추면 태워줄게. 저 알아요. 연두색 도형, 하늘색 도형, 노란색 도형, 분홍색 도형. 이렇게 네 가지요. 어, 어, 한 번만 더. 흥, 좋아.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지.
꼬꼬가, 너 알아? 어, 아니, 너는? 나도 모르겠는데. 그럼 어떡하지?
아하, 우리 친구들이 네 가지 색깔을 사용해서 만든 것이니까 네 가지 종류의 도형이다라고 생각했군요. 그런데 같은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은 같은 도형으로 보아야 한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각각 어떤 모양인지를 좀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바퀴는 이런 모양이고요. 또 자동차에 보니까 이렇게 생긴 모양들도 있네요. 그리고요. 어? 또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생긴 모양도 있어요. 동그란 모양이 있습니다. 이건 원이라고 해요. 또 네 개의 변과 네 개의 꼭지점이 있는 도형. 이것은 사각형이죠. 그리고 다섯 개의 변과 다섯 개의 꼭지점이 있는 도형을 오각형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원, 사각형, 오각형을 사용해서 만들었답니다. 그러면 우리 단원평가 문제 속에서 우리가 배웠던 기초 개념들을 한번 골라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웠던 것 중에 원이라는 거 생각나죠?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물건을 본 뜨면 어떤 도형이 생길까요? 라고 했는데요. 본을 뜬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이거는요, 어떤 물건의 가장자리를 따라서 그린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본을 뜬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음과 같은 물건들을 본을 뜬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도형이 생길까요? 맞아요. 바로 원이 생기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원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두자고요. 기초 개념 원을 살펴봤습니다. 또 다른 기초 개념으로 우리 배웠던 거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기억나나요? 자, 빈칸 안에 알맞은 수를 한번 써넣어 보면서 이런 도형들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의 변의 수와 사각형의 변의 수의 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삼각형은요, 변이 하나, 둘, 셋. 그리고 사각형은 변이 하나, 둘, 셋, 넷. 그렇다면 결국 변의 수의 합이라고 하는 건 삼과 사를 더한 수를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칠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삼각형과 사각형의 특징을 이용해주는 문제예요. 그 다음에 오각형에 대해서 육각형에 대해서 확인해 볼까요? 오각형의 꼭지점의 수와 육각형의 꼭지점의 수의 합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오각형이 있죠. 여기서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육각형이 있습니다. 육각형의 꼭지점의 수는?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다면 결국 오하고 육을 더해주세요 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의 답은 십일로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오각형과 육각형의 특징을 이용해주는 문제였죠. 자, 또 하나 원의 변의 수와 육각형의 변의 수의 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원은요, 곧은 선이 없어요. 그 얘기는 변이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그 수는 영이고 육각형의 변의 수는 맞아요. 꼭지점의 수와도 같죠? 그래서 육이에요. 그들을 더해 주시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은 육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네요. 자, 이렇게 우리는요, 단원 평가 문제 속에서 기초 개념으로 원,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에 관련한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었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 단계 더 높여서 문제 도전해 볼까요?
만나볼 문제에서는 변의 수와 꼭지점의 수의 합이 가장 큰 도형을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각각의 도형별로 두 가지를 구해야 돼요. 변의 수를 구하고 꼭지점의 수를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일 번의 도형은 원입니다. 원은 변이 없죠. 꼭지점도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영과 영을 더해서 그러면 그 값은 뭐가 되겠어요? 맞아요. 이 두 수를 더했으니까 결과는 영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의 경우는 어떠한가요? 이건 삼각형이에요. 따라서 변의 수가 삼, 꼭지점의 수도 삼이 됩니다. 변이라고 하는 건 도형에서는 이 곧은 선을 말하는 거고요. 꼭지점은 이렇게 변과 변이 만나서 생기는 이 뾰족한 부분에 있는 점, 요것을 꼭지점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삼과 삼을 더하니까 이것은 육이 됨을 알 수 있어요. 삼 번은 사각형이에요. 사각형의 변의 수는 사, 꼭지점의 수도 사. 따라서 이것을 더하면 팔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오각형과 같은 경우는 변의 수와 꼭지점의 수가 같습니다. 그런데 몇 개로 같을까요? 맞아요. 각각이 다섯 개예요. 그래서 이 두 수의 합은 십이 되는 거고요. 육각형은요. 변의 수와 꼭지점의 수가 각각 육, 따라서 이들을 더하면 십이가 됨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변의 수와 꼭지점의 수의 합이 가장 큰 것을 찾아보세요. 바로 십이로 표현되는 오 번임을 알 수 있는 거죠. 문제의 답 오 번을 골라 해결해 봅니다. 자, 이렇게 한 단계 더 도전해보는 첫 번째 문제 해결됐으니까 그 다음 문제도 확인해 볼게요. 이번 문제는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어진 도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형을 점선을 따라 잘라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을 때 삼각형과 사각형이 생기는데 각각 몇 개씩 생기는가? 요것을 해결해 보려고 해요. 그렇다면 자, 점선을 따라 잘랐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랬을 때 이거는 사각형이에요. 사를 적어 놓을게요. 왜냐면 네 개의 변이 있고 네 개의 꼭지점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것도 역시 사각형이고요. 이것도 사각형입니다. 네 개의 변과 네 개의 꼭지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 요거 보세요. 요거는요, 삼각형이에요. 삼을 적어줄게요. 왜일까 하고 봤더니 세 개의 변과 세 개의 꼭지점이 있기 때문이죠. 그럼 나머지 것들에도 한번 적어볼까요? 사각형, 사각형.
사각형, 사각형, 사각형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각형은 한 개이고요. 사각형은 여덟 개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문제를 통해 삼각형과 사각형이라는 것의 특징을 다시 한번 정확히 구분할 수 있게 되네요. 또 하나의 문제, 이번에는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세 도형의 변의 수의 합이 얼마일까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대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과정들을 적어서 나타내면 서술 유형으로 여러분들이 문장을 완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역은 원인데요. 변의 수는 영이에요. 니은 사각형이죠. 변의 수는 사가 됩니다. 디귿과 같은 경우에는 육각형이기 때문에 변의 수는 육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도형의 변의 수의 합은 영에다 사에다 육을 더해서 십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풀이 과정을 요약해서 정리를 하고 그 답을 십으로 나타내주면 이런 문제는 바로 서술형 문제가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들 해결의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로 자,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이것도 역시 서술형으로 만나볼 수 있겠는데요. 내용을 볼게요. 아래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크고 작은 사각형은 모두 몇 개냐? 이럴 때는요, 도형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네 개짜리 이렇게 각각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요 한 개의 도형으로 이루어진 모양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네 개입니다. 두 개의 도형이 합쳐진 모양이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은 모양은 위 하나, 둘 이렇게 해서 두 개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어서 확인해 주어야 할 모양들이 있어요. 역시 두 개가 모여진 건데요. 위아래로. 그래서 이렇게 찾아주세요. 하나, 둘, 두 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개를 모아보세요. 세 개를 모았을 때 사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개가 모여진 모양의 수를 세어보면 한 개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각각의 모양이 몇 개인지를 확인해 보았죠. 그렇다면 이제 그 답을 요약해서 나타내 줄 수 있어요. 따라서 크고 작은 사각형은 모두 몇 개인가? 사에다 이에다 이에다 일을 더해 주었더니 바로 구가 되는구나. 따라서 아홉 개입니다. 이렇게 그 답을 말할 수 있답니다. 이렇게 도형에 관련한 어려운 문제들도 해결했으니까요. 이제 우리 쑥쑥이도 몇 가지 도형이 사용된 것인지 정확히 말해볼 수 있겠죠?
<laughs> 연두색 도형과 파란색 도형은 변과 꼭지점이 네 개인 사각형. 노란색 도형은 변과 꼭지점이 다섯 개인 오각형. <laughs> 분홍색 도형은 곧은 선과 뾰족한 부분이 없는 원. 그러니까 모두 세 가지 종류의 도형으로 만들어진 자동차예요. <laughs>
오, 제법인데. 약속대로 태워주지. 얘들아, 타!
야호!
나는 오늘의 수학 요리사. 오늘의 재료를 소개해 볼까요? 짜잔! 이렇게 쌓기나무 네 개. 이 쌓기나무 네 개를 냄비에 넣어주면요. 쌓기나무 네 개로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요리가 완성된대요. 쌓기나무 네 개를 모두 넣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저어볼까요? 왼쪽으로 휘휘, 오른쪽으로 빙빙. 음, 맛있는 냄새. 오늘의 요리 완성. 자, 이 요리를 한번 담아볼게요. 와, 맛있는 요리가 완성됐네요. 그런데요, 쌓기나무 네 개로 이런 모양만 만들 수 있냐고요? 아니에요. 네 개로 만들 수 있는 모양은 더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볼까요? 우선 가장 쉬운 방법, 쌓기나무 네 개를 한 줄로 놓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요, 규칙을 가지고 쌓아보도록 할 거예요. 세 개를 한 줄로 놓은 상태에서 한 개의 쌓기나무를 더 놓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런 경우 쌓기나무의 위치를 바꿔가며 놓아보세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방법이 있느냐? 위치를 바꿔서 이렇게 쌓기나무를 놓아주는 거예요. 이 쌓기나무를 그럼 이 옆으로 이렇게 쌓아도 되겠네요. 그런데요, 이거는요, 이 위에서 쌓은 것과 같아요. 돌리거나 뒤집었을 때 같은 것은 한 가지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 가운데 줄에 있는 것을 보세요. 세 개의 쌓기나무를 이용해서 만든 모양인데요. 여기다가 한 개씩의 쌓기나무를 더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치를 바꿔가며 쌓기나무를 놓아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는요, 쌓기나무 두 개를 한 줄로 놓은 상태에서 나머지 두 개의 쌓기나무를 더 놓아볼게요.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위에다가 한 개, 그리고 요 아래쪽에다가 한 개를 놓아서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쌓기나무를 이용해서 어떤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확인해 봤는데요. 사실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는 또 칠교판이라는 것이 있었죠. 그래서 단원 평가 문제 속에 칠교판에 관련한 기초 개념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빈칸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라고 했는데요. 바로 이 위에 있는 것이 칠교판이에요. 그런데 이 칠교판은요, 삼각형 몇 조각과 사각형 몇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더라. 알고 있다고요? 그래요. 배운 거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칠교판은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다섯 조각이고요. 사각형은 몇 조각인가? 여기에 있는 사 번과 육 번의 조각을 말하는 거죠. 따라서 사각형 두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칠교판에 관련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던 쌓기나무에 관련한 기초 개념인데요. 왼쪽 모양에서 쌓기나무 한 개를 옮겨 오른쪽과 똑같은 모양을 만들 거예요. 옮겨야 할 쌓기나무는 어느 것일까? 번호를 써서 나타내 볼게요. 그런데 그 자리에 있는 거 무엇인지 보세요. 삼 번과 사 번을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일 번도 그 자리에 그대로 둡니다. 그러면 이 번을 아, 이렇게 옮긴 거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는 옮겨야 할 쌓기나무는 이 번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칠교판, 쌓기나무에 관련한 기초 개념을 문제를 통해서 다졌으니까 한 단계 더 높여서 문제풀이 도전해 볼까요? 쌓기나무에 관련한 문제예요. 똑같은 모양으로 쌓으려고 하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수가 다른 하나를 찾아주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필요한 쌓기나무의 수는 모두 다섯 개, 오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음은 필요한 쌓기나무의 수가 하나, 둘, 셋, 넷, 사로 적을 수 있네요. 그 다음 건요. 이 밑에 숨어 있는 거 잘 생각해 줘야 해요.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다섯 개입니다. 그러므로 쌓기나무의 수가 다른 하나, 가운데 동그라미 표해서 답해 주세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숨어 있는 것이 있을 수도 있다. 요것을 유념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또 하나의 문제 볼게요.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바르게 설명한 것을 찾아 기호를 쓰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렇다면 일 층에 세 개인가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층에는 두 개가 아니라 한 개가 필요합니다.
또 세 개를 옆으로 나란히 놓고 왼쪽 쌓기나무 위에 한 개가 있나요? 맞습니다. 왼쪽 위에 한 개가 놓여 있어요. 세 개를 옆으로 나란히 놓고 오른쪽 쌓기나무 위에 한 개가 있다? 아니죠. 따라서 바르게 설명한 것은 기호 니은을 써서 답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들을 해결했으니까요. 이번 시간 배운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원은 곧은 선과 뾰족한 부분이 없어요. 변의 수와 꼭지점의 수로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을 구분해요. 칠교판과 쌓기나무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젠 잘 알아요. <laughs>
자, 이번 시간까지의 학습으로 우리는 이 단원 여러 가지 도형들을 모두 끝냈습니다.